자, 반갑습니다. 김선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에이다 한번 분석을 해볼 건데요. 에이다가 밤사이에 엄청난 하락을 만들어내면서 제가 중요한 선이라고, 제가 중요한 지지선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십일선마저 이탈을 했습니다. 그러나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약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으로선 우리가 추가, 지금으로선 우리가 추가 하락에 대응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우리 지지선을 파악을 해야겠죠. 이미 이십일선마저 이탈을 했다고 하면 여기 보이시는 천 원과 구백 원 사이 이 가격대까지 하락을 염두하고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패닉 셀 물량 나오면서 낙폭을 키우고 있을 때 잡지 말고 이 사이에 수급이 들어올 때까지 우리 기다렸다가 잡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아래에 보이시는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리가 저점을 잘 잡아냈는데 막상 고점이 돼서 매도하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라고 말하는 만큼 매도 시기에 따라 내 수익이 천차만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다들 아시다시피 이 삼월 달에 역대급으로 락업 물량 쏟아낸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다만 딱 언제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고점을 놓치고 하락하는 구간에 접어들고 나서야 매도하실 거예요. 우리는 이, 우리는 이 일정에 맞게 매도를 해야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가 있습니다. 락업 해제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주식에서는 보호예수 물량이라고 있죠. 초기 투자자들이 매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초기 투자자들 중에서도 개인이 아닌 가격을 상승시키고 하락을 만들 수 있는 재단과 고래들이에요. 얘네들이 헐값에 물량을 털겠습니까? 아니죠. 조정장에서도 가격대를 상승시키고 나서 비싼 값에 매도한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가격대가 상승했을 때 매도를 하고 조정 구간이 왔을 때 다시 한번 매수하면서 이 세력들처럼 이 파동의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매수하자는 겁니다. 제가 이 코인업계 육 년간 종사하면서 최근 관계자와 개발자들을 통해서 이 에이다에 대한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과 향후 목표가와 매도 시기가 담긴 이 피디에프 파일을 제가 입수해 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이 피디에프 파일 무료로 전송을 해드릴 거고요. 이 재단의 목표가라는 게 재단도 이제 계획을 하죠. 이 호재에는 어디까지 올려야겠다라는 목표가가 있습니다. 제가 그 목표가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시기가 현재 코인 시장의 조정을 만든 뒤에 물량을 모으는 구간부터 시작해서 추세의 끝자락, 목표가까지 정리되어 있는 파일입니다. 이 파일 문자로 제가 전송을 해드릴 거고요. 무조건 받아가셔서 손해볼 일이 없는 파일이라는 겁니다. 특히나 나는 장투로 가져갈래요 하시는 분들, 우리 이 시간과 기회비용이 저는 너무나도 아깝다고 생각이 드는 게, 세력들이 매집하는 기간 동안 언제 쏠지 모르고 기다리는 거 분명 시간 아깝다 생각 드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력들이 들어올리기 전과 세력들이 나가는 타이밍만 정확하게 안다고 하면 이런 시간과 기회비용을 전혀 허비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고, 아쉽지만 지금 영상에서 제가 이 파일 안에 있는 내용은 공개를 못 해드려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이 고점 목표가를 말씀드리다고 해도 절대 이 가격에 못 팝니다. 두 번째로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시점부터 가격 흐름이 망가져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선착순 백 분께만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죠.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 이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저 김선생을 통해 이 에이다에 대한 정확한 팩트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면서 꼭 수익으로 마무리 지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관계자에게 직접 입수한 파일입니다. 제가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 재단의 락업해제 일정과 목표가 싹 다 공개해드릴 거고요. 절대 금전 요구나 리딩방 일절 없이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 목표가와 매도 시기가 담겨있는 이 피디에프 파일 전송해드릴 겁니다. 단 항상 저 이렇게 열심히 영상 찍고 있는데 여기 아래에 보이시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거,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사실 남들은 그래요. 그럴 거면 너 혼자 하지 왜 우리한테까지 해주냐 그러시는데 맞습니다. 저 혼자 해도 되는데 굳이 하는 이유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좋은 정보 하나라도 더 제공을 해드려야 제 입지가 쌓이고 넓혀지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께 하나라도 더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것 또한 거짓말이라고 하시면 지금까지 저는 코인판에 살아남아있지 않았을 겁니다. 그만큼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목표가와 재단의 락업해제 일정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뭐 솔직하게 저와 반대된 생각을 갖고 계신다고 하면 지금 영상 끄셔도 됩니다. 근데 장담코 말씀드리면 저에게 문자 전송하시는데 단 일 분 걸립니다. 이 일 분으로 인해서 우리의 이십오 년도 코인 지갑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차피 제가 돈 받고 해드리는 게 아니니까 이 정보로 인해서 꼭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아직까지 좋아요와 문자 안 보내시고 망설이고 계신다고 하면 영상 잠깐만 멈춰주시고 일 분만 시간 내셔서 보내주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 받지 못하셨다고 하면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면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코인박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